네, 안녕하세요. 세주TV 김주현 세무사입니다. 최근 많은 분들이 N잡이라고 합니다. 평생 직장이 없어져 가고 있는 지금 N잡을 통해서 새로운 활동도 하시고 새로운 소득을 발생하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지금, 그러한 분들이 가장 크게 궁금하는 게 과연 내가 이렇게 N잡을 열심히 해서 소득을 더 번다면 얼마만큼의 세금을 더 내야 되는지, 또 내가 어떠한 경우에 세금을 내야 되고 얼마만큼의 세금을 내야 하는지, 또 어떻게 세금 신고를 해야 하는지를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N잡을 하시는 분들이 꼭 알고 가셔야 할 세금 관련적인 내용과 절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N잡을 하고 계시죠. 특히 최근에는 SNS나 이러한 활동들을 통해서 N잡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법에서는 인터넷 카페나 블로그 이런 각종 SNS 채널로 물품을 판매하시거나 혹은 이러한 물품 판매를 중개하시는 이러한 활동들을 SNS 마켓이라는 명칭으로 칭하고 있습니다. SNS 마켓을 하시는 분들의 수익 모델은 어떻게 될까요? 브랜드랑 협업을 해서 판매하고 수수료를 받거나 아니면 상품을 홍보해 주시고 비용을 받는 경우도 있겠죠. 또 상품을 구매해서 그 상품을 직접 판매하시고 수익을 얻는 경우, 이런 세 가지 경우가 대표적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SNS를 통해서 하시는 분들 중에 저한테 가장 많이 질문을 주시는 내용이 뭐냐면, 내가 처음에 할 때는 잘 될지 안 될지 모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대다수의 분들이 내가 이거를 사업화할 수 있을까에 대한 물음표로 시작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 사업자 등록증을 신청을 안 하고 하시죠. 그렇게 하다가 내가 갑자기 잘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사업자 등록증을 내야 될 것 같잖아요. 그런 분들이 저한테 가장 먼저 이 질문을 하십니다. 저 실제 이거 판매한 지 좀 됐는데 아직 사업자 등록증을 안 해놨어요. 저 사업자 등록증 꼭 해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시죠. 예를 들면 이렇게 저희가 공동구매를 한두 번 한다거나 이런 게 아니라 정말 반복해서 SNS 마켓에서 판매를 하시거나 이러한 상품을 중개를 하신다면 사업자 등록을 꼭 하셔야 합니다. 통신판매업 등록 여부와 관계없이 사업자 등록은 무조건 하셔야 돼요. 물론 내가 아직 매출이 발생하지 않아서 사업자 등록증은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신다라고 하면 그런 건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매출액 발생과 상관없이 사업 개시일부터 20일 이내에 사업자 등록증을 하셔야 돼요. 그러다 보니 내가 SNS 마켓 사업을 한다 라고 하면 바로 사업자 등록증을 신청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사업자 등록증을 신청한다고 해서 무조건 세금을 내는 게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이걸 좀 혼용하시는 것 같아요. 야, 내가 사업자 등록증을 내면 내가 정말 세금을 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결국 우리가 내야 되는 세금은 내가 번 거에서 세금을 내는 거기 때문에, 근데 하나도 못 팔았어. 그럼 저는 세금 낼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사업자 등록은 매출의 여부와 상관없이 하셔야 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이렇게 부업처럼 SNS 마켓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이게 그러니까 세무사님들이 답변해 줄 수 없는 내용들이 있어요. 뭐냐? 나 회사 다니고 있는데 이거 사업자 등록증 내도 되냐? 이러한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신데 회사 사규랑 뭐 취업규칙 이러한 내부 규정에서 겸업금지나 아니면 사업자 등록 금지 조항이 있으면 사업자 등록을 내시는 게 어려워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정말 이러한 조항들이 궁금하다면 회사 내부적으로 내가 관련돼 있는 조항이 어떤 게 있는지를 꼭 확인을 해보시고 회사와 충분히 협의를 하신 후에 사업자 등록증을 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이렇게 해도 사업자 등록증을 안 내셨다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가산세가 부과됩니다. 사업자 미등록 가산세라는 게 첫 번째 있어요. 사업을 시작한 그날부터 사업자 등록이 안 되어 있다는 사실이 발각된 그날 사이에 발생한 물품 가액의 합계액의 1%를 가산세로 내야 합니다. 1%가 커 보이세요? 안 커 보이세요? 예를 들어서 내가 그 기간 사이에 10,000원 상품 100개를 팔았어요. 그럼 얼마죠? 100만 원이죠. 근데 1%를 가산세로 더 내야 되는 거예요. 얼마예요? 10,000원을 내야 되는 거예요. 10,000원. 내가 남은 거에 대한 기준이 아니에요. 내가 판 금액에 대한 기준인 거예요. 다만 간이과세자에 해당한다면 공급가액 합계액이 아닌 매출의 0.5%나 5만 원 중 큰 금액을 가산세로 내면 되니까 꼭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가가치세를 신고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부가가치세 신고 불성실 가산세도 납부하셔야 돼요. 부가가치세란 뭐냐면 내가 이러한 물건들을 판매를 하면서 생성되는 부가가치에 대한 세금이란 말이에요. 이를 따로 신고하지 않고 무신고했다. 그럼 이거는 좀 세요. 내가 납부할 세액의 20%가 무신고 가산세입니다. 또 부가가치세 신고를 하지 않았다는 것은 납부도 하지 않는다는 거란 말이에요. 납부를 안 한 것도 매일매일 내가 내야 할 세금의 연간 0.022% 정도의 가산세가 매일매일 붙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개인 사업자를 운영을 하시는 분들의 대다수의 분들이 야, 내가 사업자 등록하면 앞으로 세금을 너무 많이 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세요. 근데 내가 매출은 있지만 세금을 안 낼 수도 있는 방법들도 있습니다. 이게 탈세하라는 게 아니에요. 뭐냐면 예를 들면 내가 매출을 해요. 근데 내가 초기에 우리 사업을 세팅할 때 들어간 비용이 너무 많은 거예요. 매출도 많았는데 내가 쓴 비용도 많아. 그러면 내가 내 손에 남은 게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면 세금을 일반적으로 안 내요. 결국 세금은 뭐냐면 내가 벌어들인 소득이 정말 내 손에 남아있을 때 내야 되는 세금이 훨씬 더 많습니다. 자, 이렇게 세금을 많이 낼 거를 걱정을 하신다라고 하면 꼭 기억하셔야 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개인사업자 절세 팁 세 가지! 빠밤! 증빙자료를 필수로 모아두셔야 돼요. 내가 사업을 운영하기 위해서 관련해서 매입한 물건이라든지 재료, 식자재 이러한 지출은 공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모두 증빙을 가지고 계셔야 합니다. 내가 쓰는 비용은 모든 자료를 남겨두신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 특히 국세청에 개인 신용카드를 사업용 신용카드로 등록을 하신다면 자동으로 경비 처리를 등록을 할 수 있으니 이 방법 또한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만 이건 있어요. 내가 사업용 신용카드로 등록을 했어. 근데 그 사업용 신용카드를 막 개인적으로 막 쓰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쓴다라고 하는 건 어떤 거냐면 뭐 이런 게 있겠죠. 병원, 미용실, 사우나, 뭐 기타 등등 뭐 이런 게 있을 거예요. 이러한 부분들은 개인적인 용도로 쓰게 되면 나중에 이러한 내역들이 쌓여서 탈루로 의심되고 세무조사의 대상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 또 이러한 경비 처리가 되어 있는 내용들이 향후에 내가 사적으로 사용한 경비라는 게 밝혀지게 되면 가산세를 추가로 납부를 하셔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 사업용 신용카드의 사용 방법에 대해서도 꼭 기억을 해주셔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사업과 관련된 뭐 사무실, 창고, 임차비라든지 아니면은 또 임차료 지급 시에도 세금계산서를 받아두시는 것도 매우 중요해요. 또 직원들의 식사비나 회식비 경비 처리 될까요? 안 될까요? 이거 안 되면 너무 속상하잖아, 우리. 야, 내가 직원들하고 회식하는데 경비 처리가 안 돼. 이러면 어떻게 돼요? 너무 속상한 일이란 말이에요. 다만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 대표 본인의 식사비는 복리후생비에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안 돼요. 이래서 대표가 외로운 겁니다. 세법에서도 이렇게 나누고 있다니까요. 대표자의 식사비는 일반적으로 복리후생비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비 처리가 불가한 점, 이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축의금 부조금, 일반적으로 축의부조에 관련해서는 저희가 건당 20만 원까지 경비 처리가 가능합니다. 우리가 경조사 갔어요. 야 친구야, 내가 너 결혼 너무 축하하는데 내가 20만 원 줬잖아. 나 이거 경비 처리 받아야 되니까 나 영수증 좀 줄래? 이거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결혼식 청첩장이나 부고장 같은 경우에는 해당하는 증빙을 받을 수 없으니 저희가 그러한 부고장과 청첩장을 모아두셔야 합니다. 그게 저희한테 증빙으로 활용될 수 있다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물론 최근에는 그 모청, 모바일 청첩장 많이 받으시죠. 그런 것도 저희가 캡처해서 다 이렇게 보관해 두시면은 향후 저희가 세금 신고할 때 경비 처리를 받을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자료는 꼭 모아두시면 좋겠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신고와 납부 기한을 잘 지키셔야 합니다. 제가 누누이 강조드려요. 세법은 각 세목에 따라서 내가 납부해야 되는 신고 기한과 납부 기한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걸 어기잖아요. 가산세 내고 시작하는 거예요. 자, 봐봐. 우리가 만약에 시험을 보는데 마이너스 20점 먹고 시작해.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진짜 세금을 잘 낸다라고 하는 건 가산세만 안 내도 충분히 저희가 할 수 있는 걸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가산세는 일반적으로 저희가 신고, 납부 이 두 가지로 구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간을 넘어서 신고를 하게 되면은 기한 후 신고로 가산세를 내야 되고, 신고도 늦게 했으니까 납부는 안 했겠죠. 어떤 이상한 사장님이 신고는 안 했는데 납부는 했겠냐고요. 신고 안 했다라고 하는 건 납부도 안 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두 가지를 다 내게 돼야 되죠. 기분이 어때요? 속상해요. 너무 속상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도 꼭 신고 기한을 지켜주셔야 하는데, 그럼 이렇게 개인 사업자로 진행을 하시게 되면 저희가 크게 신고 기한을 신경 쓰셔야 하는 게 뭐가 있냐? 바로 부가세 신고와 소득세 신고가 있습니다. 부가세 신고는 일반적으로 개인 사업자의 경우 1년에 두 번, 7월 25일과 1월 25일입니다. 이 기간에 신고를 하셔야 되고, 소득세는 1년에 한 번, 5월 31일에 신고를 하시면 되는 세금입니다. 이 기간을 꼭 기억하시고 지켜주셔야 돼요. 이 기한을 지키는 것이 절세의 첫걸음입니다. 제가 이렇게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부업으로 SNS 마켓이나 이런 걸 하시는 분들이 나 근로소득할 때 연말정산 했으니까 세금 신고 끝난 거 아니야? 혹은 야, 근로소득은 연말정산으로 끝났으니까 나 사업소득에 대해서만 5월달에 신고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셔서 꼭 신고를 놓치시는 분들이 생기시게 됩니다. 종합소득세 신고는 주민등록번호 기준으로 신고한다 라고 꼭 기억을 해주세요. 뭐냐? 예를 들면 김주현이라는 사람이 1년 동안 벌어들인 소득을 모두 다 합산해서 신고하는 게 종합소득세 신고입니다. 결국 내가 사업소득으로 번 거는 얼마고 근로소득으로 번 건 얼마인지를 다 합쳐서 합산해서 신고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2월 달에 연말정산을 하셨어도 내가 사업소득에 발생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면 근로소득을 합산해서 5월 달에 사업소득과 신고를 하시는 게 매우 중요하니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일반적으로 SNS 마켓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놓치시는 내용이에요. 바로 현금영수증 발행입니다. 2021년도부터 전자상거래업도 현금영수증 의무 발행 업종으로 추가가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가 요청을 하지 않더라도 10만 원 이상의 현금 거래가 발생하잖아요. 현금영수증을 의무적으로 발행해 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소비자가 원한다면 10만 원 미만 현금 거래도 현금영수증을 무조건 발급하셔야 돼요. 근데 현금영수증 이렇게 의무 발행 사업자가 이걸 위반하면 어떻게 되냐? 현금영수증 발행을 거부하잖아요. 그 금액의 5%를 가산세로 내야 합니다. 근데 2회 이상 내가 발급을 하지 않은 거예요. 현금영수증을. 원래 발행해야 되는 사람인데.
그러면 내가 미발행한 금액의 20%를 과태료로 납부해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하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훨씬 편합니다. 대다수의 분들이 현금 영수증 발행 안 하고 자기 통장으로 돈을 받으신단 말이에요. 통장에 우리가 돈을 받은 내역은 기록이 평생 남습니다. 통장으로 돈을 받으셨다라고 하는 건 현금 영수증을 100% 발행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통장으로 받았는데 현금 영수증 발행 안 했다? 정말 세금 폭탄을 짊어지고 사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현금 영수증 발행도 챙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부업으로 SNS 마케팅을 진행을 하려고 하시는 개인 사업자분들의 세금 신고와 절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